음악을 껐구나. 이제 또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단 이제 이번 주 분석 대비해서 조금 아쉬운 게 많다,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 뭐 최근 어제 일단 조금 경기는 뭐였어? 알크 되게 좋게 봤었어. 알크 되게 좋게 봤고, 즈볼레 일단 이제 알크가 약간 페널시 좀 빠져 있지만은 즈볼레 원정 성적 고려해서는 알크가 조금 잡았어야 되는 경기인데요. 요게 또 무승부가 났습니다. 어제 또 일단 베티스를 되게 좋게 봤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 일단 누누 감독 경질로 약간 조금 경기력이 조금 불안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봤는데, 요 두 경기가 우리 또 속을 조금 새겼던 부분들이 좀 있었고, 일단 전반적인 흐름들이 일단 또 좋았죠. 일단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조금 속을 새겼습니다. 결론적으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요. 자, 일단 오전에 일단 역시 뭐 조금 주력 라인업 조금 들고 왔었는데, 실제 일단 밴쿠버의 아쉬움이 조금 컸다. 일단 역시 조금 아쉬웠던 내용인데요. 밴쿠버가 일단 최근에 3연승 포함해서 일단 포틀랜드가 일단 계속해서 원정에서 조금 수비가 조금 불안했던 면모들이 좀 있었는데, 조금 선제 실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조금 경기를 못 끌고 갔던 게 조금 아쉬웠던 내용이었고, 자, 일단 오늘 경기 다시 한번 또 한번 뜨겁게 한번 먹고 들어가는 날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일단 이제 또 절에 가서 일단 또 명상 케어를 조금 하고 왔고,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조금 흐름들을 조금 잘 잡을 수 있도록 기운도 조금 받아왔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또 한번 또 잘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일단 종교는 없는데요. 일단 요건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고 싶은 게, 절은 한 번씩 가셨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일단 무엇보다 그 절터가 되게 좋아. 절터가 되게 좋기 때문에 터가 안 좋은데 일단 절을 짓지 않습니다. 그 근처 가면은 일단 주변에 일단 지력 같은 일단 땅의 기운들을 조금 받아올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그런 기운들을 조금 몸속에 축적하시는 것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하게 돼요. 일단 터는 되게 좋아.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점에서 일단 그런 기운들을 조금 담고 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알코드님 감사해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첫 번째 경기부터 일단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라쿠텐과 일단 소프트뱅크의 경기부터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일단 이제 소뱅사이드로 일단 엄청난 일단 배당 하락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 자, 일단 이제 아시다시피 일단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는 일단 오릭스와의 또 일단 4연전을 일단 전패를 냈습니다. 그 가운데 일단 어떻게 보면 어제 또 라쿠텐전에서 일단 8대3의 승리를 조금 거둬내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실제 일단 오릭스전에서도 일단 찬스가 되게 많았었죠. 그 찬스를 일단 메이드를 못 시켰고, 일단 역시 잔루가 조금 많이 남아서 그렇지 경기력 자체가 나빴다고는 볼 수는 없었어. 그죠? 일단 물론 득점이 나야 일단 이기는 게 야구다 보니까 조금 그런 내용인데, 찬스 자체는 상당히 또 많았다. 미겔 야우를 또 극복을 해냈고, 모이넬로가 또 호투를 조금 펼쳐주는 가운데 나름 일단 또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갔다는 점인데요.
자, 일단 오늘 일단 라쿠텐 경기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일단 약간의 비 소식이 좀 있긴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일단 강수대들 일단 0.3에서 일단 0.5로 잡혀있기 때문에 전반 또 일단 비로 인해서 일단 우천 취소보다는 약간 비가 살짝 내리는 가운데에서 일단 경기 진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또 높다는 점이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 일단 이제 타카나카 료타와 일단 오제키의 등판 일정으로 또 잡혀 있습니다. 자, 일단 타카나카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뭐 일단 올 시즌 소뱅전이 나쁘진 않았어요. 소뱅전 일단 조금 나름의 또 1.86의 방어를 조금 기록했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었는데요. 근데 일단 최근에 연패가 일단 상당히 또 심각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조기 강판 경기도 일단 왕왕 또 터지고 있고요. 일단 최근에 일단 역시 2승 무패로 역시 일단 소뱅전의 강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가 8월 1일 날 역시 소뱅전에 1패를 또 추가를 하게 되는데 일단 5.1이닝 동안 6피안타 3실점으로 상당히 또 불안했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이고요. 그 가운데 일단 타카나카 료타가 8월 21일 이후로 역시 약간 조금 부진들을 조금 겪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약간 조금 1군 라인업에서 조금 제외가 됐었어. 그러다 일단 이제 또 일단 다시 또 기회를 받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제 일본 야구 같은 경우도 일단 거의 일단 막바지로 지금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단 라쿠텐의 동기부여도 일단 애리조나와 조금 비슷하게 일단 역시 상대 동기부여가 있는 가운데 있지만은 실제로 일단 타카나카 료타가 일단 2군에서의 피칭 내용들이 또 일단 생각보다 그렇게 원활하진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 일단 요 경기를 일단 역시 조금 오제키의 페이스에 조금 더 손을 조금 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은 들어요. 근데 일단 이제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오제키의 피칭 내용도 살짝은 조금 봐야 되는 게, 자, 일단 최근에 일단 지바롯데전에서 2이닝 4실점에 또 일단 조기 강판, 또 뉴nem전에서 2이닝 동안 1실점에 조기 강판, 요럴 정도로 두 경기 연속으로 일단 조기 강판을 조금 당하고 있다면은 일단 요 경기 일단 역시 난타전의 가능성도 조금 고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6.5 기준점, 오버 사이드도 역시 조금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인 고려를 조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소뱅 같은 경우는 억눌렸던 타격감들이 지금 이제 조금 폭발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면은 실제 일단 라쿠텐은 최근 일단 타격 행보가 그다지 조금 좋지 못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일단 후반기 들어서면서 일단 지난 시즌부터 약간 대두됐던 내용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라쿠텐은 아시다시피 약간 붕붕 스윙이고 실제로 일단 팀 타격이 조금 잘 안 되는 팀입니다. 일본 야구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일단 작전 수행 능력이 무엇보다 일단 중요하단 말이야. 무슨 내용인지 알지? 그런 내용들이 좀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일단 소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단 구리하라, 일단 콘도, 나카무라 요런 자원들 일단 이제 좀 중심 타선들의 일단 역시 조금 작전 수행 능력 상당히 좀 좋아요. 일단 야나기타도 또 소환이 됐고, 일단 어제 경기 일단 4타수 2안타 또 기록을 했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라쿠텐 같은 경우는 중심 타선이 아시다시피 거포들이야. 거포들. 보이트와 아사무라, 프랑코 요런 자원들이 또 버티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일단 찬스를 맞았을 때 일단 번트를 대는 경우가 잘 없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 그러다 보니 일단 작년에 일단 요런 중심 타선들이 거포로 일단 형성이 돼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제 조금 이제 중요한 경기 때 항상 조금 작전 수행들을 조금 못 끌고 왔다는 점들이 조금 있다는 점이에요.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일단 소뱅 사이드로 일단 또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누구나 보는 소뱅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역시 일단 소뱅 역시 일단 후반기 때 경기로 집중도 지금 일단 다시 또 일단 매직 넘버 4개가 남았어요. 4개 남았는데 충분히 일단 이번 주 주말까지 한번 또 땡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됩니다. 소뱅 사이드 일단 요 경기는 5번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고요. 핸디 사이드로는 여러분들이 한번 잘 선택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오제께도 최근에 일단 약간 두 경기 연속 조기 강판이 있다는 점도 살짝 조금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타격 가운데서는 일단 소뱅의 타격감 무시할 수 없다는 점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 고려하시길. 자, 다음 경기는 일단 이제 니혼햄과 세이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어제 세이브 아시다시피 우리가 일단 세이브 때문에 어제 또 물을 먹었어. 뭐냐면은 어제 일단 이제 또 오버를 조금 노림수를 가져갔었죠. 근데 일단 지바롯데가 어제 일단 상대 또 많은 안타들을 조금 뽑아냈었고, 거의 일단 16개의 안타를 뽑아내고 일단 조금 아쉽게 득점을 5득점까지밖에 못 끌고 왔던 게 조금 아쉬웠던 내용입니다. 일단 세이브가 어떻게 보면 어제 기무라 일단 완봉승을 또 만들어줬습니다. 기무라가 일단 시즌 내내 약간 조금 불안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었는데 일단 기무라의 첫 완봉승 제물이 됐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을 정도로 일단 후반기 타격감이 조금 기복들이 조금 발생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오늘 경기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자, 일단 세이브는 일단 사실상 이제 가을 야구는 조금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또 니혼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일단 소프트뱅크를 3게임 차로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지금 현재 경기 수가 몇 경기가 안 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사실상 오늘 경기를 또 놓치면은 일단 거의 또 일단 2위가 또 유력해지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 일단 이마이와 일단 기타야마의 매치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인데요. 자, 일단 이제 양팀 선발들 피칭 내용들은 지금 현재로 일단 깔 게 없습니다. 상당히 또 지금 현재 이마이도 일단 후반기 집중력이 상당히 또 일단 그대로 또 유지가 되고 있고, 기타야마도 올 시즌 또 세이브전에서 2전전승 0.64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또 일단 긁히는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 투수전의 가능성도 상당히 또 높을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일단 5.5 기준점이지만은 일단 또 이마이도 일단 최근에 계속해서 일단 피칭 내용들 상당히 또 준수합니다. 그런데다가 올 시즌 또 니혼햄전에서 상당히 또 극강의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죠. 일단 요 경기에 일단 언더사이드 상당히 일단 좋은 메리트가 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coughs> 상대 전적 같은 경우는 자, 지금 현재 일단 조금 8승 1무 4패로 역시 니혼햄이 조금 앞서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 약간 타격적인 부분에서 역시 세이브가 조금 좋은 폼을 조금 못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이제 니혼햄전에서 일단 올 시즌 13경기를 치렀지만은 평균 득점이 2.7점이야. 2.7점으로 상당히 또 미흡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런데다가 기타야마가 올 시즌 2전 전승으로 역시 조금 세이브전에 완벽하게 일단 좋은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작년 데이터까지 포함하면은 역시 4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물 좀 마실게요. <clears throat> 목에 사례가 걸렸어. <clears throat> 자, 추천, 좋아요 눌러주시고. 목에 사례 들렸어요. <clears throat> 이야기하다가 또 사례가 들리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기타야마는 일단 세이브전에 4연승이야. 담배 끊어야 되는데 토토를 끊기 전까지 담배를 끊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 담배를 좀 많이 피게 만들죠. 자, 아무튼 이제 기타야마 세이브전에 일단 4연승이야. 4연승을 쪼르르 상당히 또 감면 모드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특히 또 일단 세이브 타선이 지금 문제예요. 어제 아시다시피 어제 기무라한테 어제 완봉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타격 부진들이 심각한 수준에 조금 이뤄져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일단 니혼햄의 정배당 충분히 일단 납득이 되는 배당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양 팀들의 매치업이 일단 조금 나름 또 팽팽한 경기들이 일단 왕왕 또 펼쳐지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를 일단 1점 차이 승부도 조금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역시 승 1패일도 상당히 일단 가능성이 높은 내용이다. 지난 경기 때 일단 9월 15일 같은 경우는 일단 니혼햄이 12대 5로 일단 대승을 거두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양 팀들 최근의 맞대결은 역시 일단 1점 차, 1점 차로 상당히 일단 팽팽했던 내용들이 많다는 점. 일단 요 경기는 니혼햄 일반승, 아니면 또 일단 승 1패 1, 아니면 또 일단 역시 5.5 기준점 언더사이드, 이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신다면은 역시 일단 충분히 좋은 접근 포인트로 조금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한번 흐름을 조금 잡아보세요. 유달리 또 1점 차 승부가 많아. 그 부분도 한번 또 고려를 해보시길 한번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일단 오릭스와 일단 지바롯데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오릭스 같은 경우는 일단 사실상 이제 3위 자리가 조금 유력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또 남은 경기가 일단 라쿠텐이 5게임 차로 일단 추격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사실상 이제 조금 수치적으로 조금 불가능해요. 라쿠텐이 추격한다는 조금 불가능한 입장이다 보니까 3위 자리가 조금 유력한 입장에 놓여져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는 역시 소타니와 일단 이제 앤서니 보스의 맞대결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이제 또 무엇보다 소타니도 최근에 약간 부진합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피칭 밸런스에서 조기 강판 경기도 직전에 또 보여줬고, 최근 일단 무엇보다 후반기 때는 피안타가 상당히 또 늘어나 있지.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최근에 연패를 꾸준하게 일단 타고 있다. 지금 현재 일단 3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소타니의 불안 요소가 조금 있다는 점이고요. 반면 또 일단 앤서니 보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일단 8연패입니다. 8연패로 상당히 또 일단 부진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이 지표가 일단 후반기 들어서 더 심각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요 경기 일단 양팀 선발들의 불안 요소가 조금 대두가 될 수 있는 그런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 일단 또 양팀들의 맞대결 일단 왕왕 또 일단 난타전이 또 펼쳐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일단 6.5 기준점에 오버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도 충분히 또 한번 공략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자, 그 가운데 일단 교세라 돔 홈에서 일단 펼쳐졌던 경기가 올 시즌 12번이 있었어요. 12번 있었는데 일단 그 가운데 일단 8승 4패로 역시 약간 조금 오릭스가 앞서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타격전 가운데서 약간 결이 조금 달랐던 내용들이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약간 오릭스도 불펜 상황들이 그렇게 조금 좋지 못하지만은 실제 일단 지바롯데가 지금 퍼시픽리그에서 일단 불펜이 제일 약하죠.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일단 불펜 불안 요소가 일단 지바롯데가 훨씬 더 컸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 그런 부분에서 일단 역시 요 경기는 오릭스의 정배당도 한번 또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 일단 요 경기는 역시 6.5 기준점에 오버 사이드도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두 팀 선발들이 둘 다 불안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보스의 부진과 역시 일단 지바롯데 타선이 어제 일단 좋은 활약들을 조금 보여주긴 했지만은 실제 일단 불펜의 불안 요소는 조금 배제할 수 없는 내용이다. 일단 요 경기 오릭스 승 일단 6.5바 이렇게 공략 포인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맞대결 같은 경우도 일단 오릭스가 조금 더 근소하게 또 앞서 있는 부분들도 조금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는 일단 국내 야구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일단 이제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는 일단 비 소식이 조금 없습니다. 그죠? 일단 더운 날씨에서 조금 진행이 될 가능성이 조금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날씨는 조금 구름은 조금 있지만은 조금 화창한 그런 가운데 조금 날씨, 야구하기 좋은 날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랫지방이 지금 조금 문제긴 한데요. 제가 일단 이제 대구 사람이다 보니까 그걸 일단 조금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인천 긍정적 알겠어요. 자, 지금 현재 일단 두산과 한화의 경기로 또 들어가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이제 잭로그 같은 경우는 역시 일단 꾸준하게 일단 나름 또 페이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두산이 최근 일단 경기력이 바닥을 찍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잭로그는 일단 이제 뭐 나름 또 일단 2점대 후반기 들어서 조금 페이스를 조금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상당히 또 일단 최근에 긍정적인 요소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일단 와이스도 일단 아시다시피 지금 폰세의 그늘에 약간 조금 가려져 있어서 그렇죠. 일단 상당히 또 일단 압도적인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조금 긍정적으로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작년에 일단 이닝 소화가 되게 안 됐었지, 그지? 일단 이제 5이닝만 간신히 일단 버티는 정도였었는데 올 시즌 일단 이제 20경기나 퀄리티 스타트를 해줄 정도로 상당히 또 안정적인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자, 그건 일단 한 가지 조금 걱정이 되는 게요. 일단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상대 전적은 두산이 일단 8승 1무 6패로 오히려 일단 상대전에서 2승 또 일단 두산이 또 일단 앞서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최근 일단 두산 경기력들이 일단 무엇보다 부진한 내용들이 실제 지금 타격은 타격대로 일단 조금 기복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일단 불펜 자원들 일단 밸런스가 크게 일단 무너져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일단 10경기 동안 2승 8패에 불과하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 실점은 늘어나 있는데 일단 타선적인 지원들이 조금 기복이 심한 내용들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두산의 경기력은 조금 시즌 후반부에 갈수록 일단 페이스가 조금 떨어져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다 보니까 일단 어느덧 리그 9위까지 떨어졌어요. 9위까지 떨어질 정도로 올 시즌 이제 가을 야구는 사실상 이제 접은 분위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한화는 지금 이제 일단 2.5게임 차로 지금 이제 LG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일단 LG가 어제 경기였죠. LG가 NC한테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한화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한 게임을 덜 치른 7게임이 남아있는 가운데 일단 1위 LG를 추격하고 있는 아주 큰 동기부여를 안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잡아낸다면은 격차가 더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화의 집중력은 날이 서 있는 상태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가운데 일단 물론 상대 전적은 조금 밀리지만은 최근 일단 분위기는 일단 두산이 또 하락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한화는 반면에 일단 10경기 동안 평균 득점이 일단 7.5점이야. 7.5점에 상당히 일단 타격적인 지표가 역시 일단 높아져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역시 조금 와이스와 일단 최근 일단 한화의 득점력이라면은 충분히 일단 한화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올 시즌 야구 같은 경우는 실제 일단 선발도 선발이지만은 일단 불펜 요소들이 상당히 또 중요하죠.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역시 두산의 최근 일단 불펜 운영도 조금 문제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고요. 한화 지금 타격 살아났어요. 그런 의미들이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 일단 충분히 일단 저는 요 경기 한화 사이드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 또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역시 최근 일단 10경기 동안 평균 득점이 몇 점이라고요? 7.5점을 기록하고 있는 한화의 타선이라면은 물론 잭로그도 나름의 또 호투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역시 일단 점수대 6.5를 받을 경기는 아니다. 이렇게 좀 보여줍니다. 6.5 기준점에 오버 사이드도 한번 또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경기는 한화 사이드, 오버 사이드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일단 SSG와 일단 KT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단 SSG는 오늘 또 문승원 카드를 꺼냈는데요. 오늘 또 일단 인천 날씨가 상당히 일단 좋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진행되는 데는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자, 일단 문승원은 일단 이제 홈 경기가 약해요. 홈에서는 일단 작년에도 약했고 원정이 일단 좋은 편인데 홈에서는 극도로 일단 불안 요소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문승원의 일단 홈 경기는 상당히 또 불안 요소가 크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면 또 일단 패트릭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일단 기복이 또 시작이 됐죠. 일단 올 시즌 약간 이닝 소화가 좀 짧았지만 원래 또 구원에서만 조금 등판했던 친구였는데 일단 최근엔 약간 이제 난타를 당하면서 갑자기 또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해서 일단 요 경기는 일단 9.5 기준점 오버사이드로 한번 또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어 보여요. 일단 난타전의 가능성 충분히 일단 고려를 해보셔도 좋은 경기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자, 지금 현재 일단 KT가 5위 자리를 달리고 있고요. 그 가운데 일단 이제 SSG도 지금 이제 2위 자리 탈환은 조금 어렵지만은 3위 수성에 일단 역시 동기부여가 상당히 또 큰 경기입니다. 그 가운데 일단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일단 또 양팀들 일단 SSG도 타격감은 조금 좋은 편입니다. 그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일단 문승원의 홈 경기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일단 불안 요소가 훨씬 더 일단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내용들이 없잖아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 일단 문승원 저는 일단 홈 경기 절대 조금 극도로의 부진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경기 초반부터 일단 KT가 조금 치고 나간다면은 조금 분위기를 KT가 조금 손쉽게 가져갈 경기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일단 KT승으로도 한번 또 고려 대상을 조금 품어보시기 바라겠고, 그 가운데 일단 9.5 기준점에 오버도 일단 메리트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한번 또 주목하셔서 역시 일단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경기는 일단 KT승 일단 9.5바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일단 삼성과 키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또 오전에 약간 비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촉촉하게 일단 비가 조금 내리고 있긴 한데요. 일단 경기장 상황을 조금 CCTV로 한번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월드컵 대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월드컵 대로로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일단 산발적으로 일단 비가 조금 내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일단 조금 오후 때 일단 9시 이후로 일단 비 소식이 조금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요. 자, 일단 지금 현재 일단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가 살짝 살짝씩 내리고 있어요. 근데 일단 경기를 진행 못할 정도는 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경기 진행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경기 진행 될 것 같아요. 진행이 될 것 같다는 점은 저는 제가 조금 대구 사람으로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경기가 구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건데 일단 이제 최원태와 일단 메르세데스의 등판 일정으로 또 잡혀 있습니다. 자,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삼성이 일단 오랫동안 이제 키움전에서 연승을 조금 이어갔습니다. 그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다가 올 시즌 약간 그 밸런스가 조금 깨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지만은 실제 상대 전적 10승 4패야. 10승 4패로 올 시즌도 14번의 매치에서 상당히 또 압도적인 패턴들을 조금 보여줬던 내용들이 좀 있고요. 특히 또 일단 홈 경기 같은 경우는 7승 1패입니다. 7승 1패로 8번의 매치에서 키움전을 일단 상당히 또 강한 면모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 물론 최원태도 약간 조금 불안하긴 해요. 최원태도 일단 20일 만에 일단 등판을 일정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일단 이제 최원태의 일단 또 키움전이나 이런 부분은 약간 조금 불안 요소가 좀 있다. 근데 일단 이제 메르세데스가 일단 삼성전을 일단 첫 등판을 하는 경기긴 합니다. 근데 일단 아시다시피 메르세데스가 물론 이제 이닝 소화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은 아직까지 일단 퀄리티 스타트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점에서 일단 또 삼성이 키움 불펜들을 상당히 또 공략을 잘 해낸다는 점을 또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일단 메르세데스도 일단 과연 또 삼성전, 삼성 라이온즈 파크 원정에서 과연 일단 조금 버텨낼 수 있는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줄 수 있을지 저는 그 부분이 또 의구심이 또 드는 내용들이 없잖아 있다. 요 경기 일단 상대 전적 믿고 삼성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조금 밀어붙이셔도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삼성이 지금 이제 4위 자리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KT와 일단 한 게임 차고요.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또 SSG와 1.5게임 차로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3위 자리를 또 노리고 있는 입장이고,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요 경기는 일정 순회 10.5 기준점의 난타전도 역시 한번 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후 9시 이후로 일단 비 소식이 조금 더 일단 추가가 될 예정인데요. 일단 경기 진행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조금 큰 무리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양 팀들의 올 시즌 14번의 매치에서 평균 득실 마진은 12.4점이었어요. 12.4점으로 상대 일단 매 경기 일단 난타전이 빈번하게 일어났다는 점에서 10.5 기준점의 오버도 좋아 보이고, 일단 최원태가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은 역시 일단 삼성의 타격감을 믿고 한번 또 삼성 사이드로 한번 또 고려 대상으로 조금 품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롯데와 일단 LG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울산 야구장으로 한번 또 떠나보도록 할게요. 울산 야구장 조금 이제 CCTV가 조금 확인이 조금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울산 지역 CCTV 조금 봐야 되는데요. 요거는 일단 요렇게 한번 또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날씨 어떤가요? 울산 날씨. 자, 일단 아까 전에 또 이야기를 해주셨죠. 자, 울산 날씨 오늘 또 어떻습니까?
맷박이씨 어서오시고. 자, 지금 현재 일단 이제 또 날씨 일단 지표인데요. 일단 이제 울산 문수야구장 날씨 같은 경우는 자, 지금 현재 일단 강수 확률 일단 30% 정도로 일단 조금 잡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비가 오더라도 역시 강수량이 조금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에서 일단 제가 봤을 때 일단 역시 경기 진행한 데는 비 오는데 우산 없어도 될 정도, 그 정도군요. 알겠습니다. 맷박이님. 또 좋은 소식 감사하고 퀵뷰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퀵뷰 또 쓰도록 하세요. 자, 그건 일단 요 경기 일단 경기 진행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일단 경기 오늘 전반적으로 일단 진행 포인트는 조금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자, 그건 일단 오늘 경기 선발 투수 한번 또 일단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현재로 일단 상당히 최근에 일단 페이스가 잃어버렸는 역시 일단 간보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일단 간보아가 아시다시피 올 시즌 상대 때 일단 용병으로서 일단 좋은 역할 수행들을 조금 해줬습니다. 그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요. 일단 최근 어떻게 보면 일단 8월달 이후부터 일단 9월달까지 계속 일단 3경기 연속 난타를 당하고 있고 계속해서 일단 무너지고 이닝 소화도 조금 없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일단 제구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고, 일단 또 손주영 같은 경우도 일단 10승 달성하고 나서 계속해서 조금 부진한 행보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원정 피칭이 훨씬 더 좋은 친구입니다. 그런데다가 올 시즌 또 롯데전에서 일단 2승을 따낼 정도로 역시 일단 롯데전의 강세를 조금 보여줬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일단 간보아의 불안 요소가 조금 더 크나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최근 일단 롯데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일단 최악이죠. 솔직히 일단 LG도 일단 직전 경기 때 NC한테 어제 경기 때 조금 이제 역전 패배를 조금 허용하면서 조금 아쉬움을 조금 남겼던 내용이긴 하지만 어제 일단 NC 역배 조금 추천을 드렸죠. 자, 그랬었는데 일단 이제 무엇보다 지금 이제 롯데의 분위기는 지금 현재 일단 경기당 10경기 평균 실점이 8점입니다. 8점이나 될 정도로 상당히 또 크게 무너지고 있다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LG의 간절한 또 일단 1위 수성의 동기부여를 조금 믿고 LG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 약간 손주영도 약간 오원석과 비슷하게 10승 달성하고 나서 조금 부진한 건 사실이야. 그런 내용인데요. 일단 원정에서의 피칭 내용들은 늘 좋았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하신다면은 지금 현재 일단 간보아의 피칭 밸런스의 균열은 조금 심각하게 조금 와닿는 부분도 없잖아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최근에 아시다시피 두 팀들의 일단 불펜 상황들이 조금 그다지 조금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오버도 한번 또 염두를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9.5 기준점에 오버도 한번 살짝 고려를 해보시고요. 승패라면 역시 LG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신다면은 일단 역시 충분히 일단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일단 이제 꼭 한 경기씩 또 애를 매기죠. 조금 한 플락이 뭐 자랑은 아니지만은 조금 뭔가 일단 분석 내용들을 조금 잘 끌고 가고 있는 데에서 그 가운데에서 일단 이제 한 플락이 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일단 속상함이 조금 있는 내용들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 제가 아까도 일단 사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일단 또 나름 또 일단 또 힐링 타이밍을 조금 가졌고요. 일단 머릿속에 일단 정리를 조금 하고 어떤 식으로 일단 방향성을 조금 고려를 할지 조금 더 일단 조금 명상 타임을 조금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경기 또 반등의 페이스로 확실하게 일단 오늘 새벽까지 깔끔하게 일단 적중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역시 흐름은 나쁘지 않다. 분석은 나쁘지 않다. 뭔가 마가 꼈다. 그 말을 일단 이제 씻어내고 왔다는 점에서 오늘 경기 한번 또 주목해서 한번 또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더 좋은 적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새벽 경기도 또 집중해서 분석 내용 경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한번 일단 분석 내용들 참고하시고 이제 또 소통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